왜 끄네? 됐네. 됐네, 됐네.
아이, 이런 어디 갔어?
안녕. 학교에 있을 시간 아닌가, 근데? 학교에서 이거 보다가 걸리면은 우리 탓 아니다.
걸리면
핸드폰 뺏겨 우리 탓 아니다.
아니다.
입술에 피기 없어. 이거 입술 깨물면 되잖아. 좀 생겼어.
기미가 아니야. 기미가 아니,
손 안 걷어? 좋은 학교네. 요즘 학교 되게 좋아졌어. 두발 자유에다가 돈도 안 내? 그래요? 저는 제가 안 냈는데.
코코로 가라.
깜깜.
게임.
미음 지읒.
게임.
게임 알려달라. 미음 지읒 단어 얘기 여기.
미음즈? 오케이.
네, 하나씩 하나씩 대기. 하나씩 대기. 미음 지읒.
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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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laughs> 다시 다시. 가위바위보. <laughs> 미쳤나봐. 가위바위보. 오케이, 누나 먼저. 누나 먼저.
아, 웃겨.
미음 지읒.
모자.
모자.
응.
민자.
민증.
만주.
어?
만주.
만주? 먼지.
면제.
미지.
물질.
올. 묘지.
맨질? <laughs> 안 돼요, 이거 안 돼? 맨질, 맨질?
인정.
오케이.
<laughs> 인정해줄게.
이거 보면 나와요.
물증.
무주.
무주?
무주 지역 있어요, 무주.
무주, 아- 무주 알 사람들은 알지.
맞아.
거기 훈련소, 그, 예, 해병대 캠프 있잖아.
맞아. 맞아.
무주 캠프. 아, 맞아요? 아, 아, 아니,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문자.
모자 했나?
누나 처음 했어요.
내가 처음 했어?
네. 띵작이래, 씨. <laughs>
명작.
명작?
응.
오, 어, 힌트를 저렇게 주네. 아, 로이가 힌트를 저렇게 주네, 씨.
낼름 받아.
명절.
오. 뭐지?
<laughs> 뭐지? 뭐지? 아예, 아니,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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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맨질 단어야?
아!
응.
맨질, 단어, 단어?
민정.
민정? 오케이, 민정, 오케이, 민정. 그럼 맨, 맨질이랑 퉁?
아, 오케이, 오케이.
뭐였지? 아, 생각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매점.
오, 오. 명작.
아까 띵작 힌트 받아서 했지 않았어요?
아, 했구나.
<laughs> 아, 아.
명, 명조. 있지 않을까?
명조요?
<laughs>
어릴 때 동네 명조형 있었는데. 명조형 있었는데.
명조. 있어, 있어, 있어.
있어요?
아, 있어.
그럼 맥주.
오월의 명조, 아, 예.
<laughs>
모종.
모종.
응.
오. 아, 음, 아, 아.
했어, 그거.
무죄? <laughs> 아,
나도 그거 보고 지금 나봤는데. 아, 나 생각났었는데?
뽕이야, 똥.
민족.
민족, 와.
해서 다 했어. 지금 거기 있는 거 다 했어.
문제.
무지했나?
무지요?
응.
무지 뭐예요?
무지 안 했지.
네. 무지?
무지.
막장.
오씨.
빨리 하세요!
잘하네. 망작?
막장.
망작 안 돼? <laughs>
<laughs> 망작, 망작, 망작도 되지 않. 면제했어요. 했어요. 문지, 문지, 문지.
문질. 맨질맨질이야?
<laughs> 문.
문질문질이야?
잠깐만, 여기다가, 모, 모, 미, 미제.
응.
이거 보고 있으면 글자 보인다니까요.
민중.
민중, 오, 민중의 지팡이. 멸, 종.
오, 아, 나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오.
에?
에. 면접.
어, 매직.
오. 오. <laughs> 인정한다. 맛집.
맞지? 오케이. 맛, 아, 엄청 많네.
어, 이거, 이거 먼저 끝내고.
오케이. 문장? 저분 일본 분인데. <laughs>
목적.
오, 목적.
봤어. 오.
히흠, 히흠.
다 떨어졌다.
음. <laughs> 뮤즈?
뮤즈. 응.
뮤직. <laughs>
잘 지어 먹네?
뭐 있지? 아, 잠깐만. 오케이.
아씨, 아까 위에 봤었는데. 아, 명중.
오케이. 모직.
오.
<laughs> 가뿐다. 삼.
찬스!
<laughs> 없, 없죠?
먼저. 아, 진짜.
모직 내가 했지.
먼저, 먼저.
아, 어, 어, 모집.
매장.
아까 제가 했어요.
아! 어, 뭐라고? 뭐지?
면접했지. 모직이랑 모집.
아, 뭐지?
맹장, 씨.
오, 맹장! 와! 맹장.
맹장?
어, 나 생각났어. Hello.
음, 아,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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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맛, 맛. 맛절, 맛절, 맛절.
오! 나 지금 놀래서 내 거 까먹었어. 무적.
<laughs> 무적, 무좀.
어. 아!
<laughs> 어, 이 생각나는데.
맞절 했어?
네. 묘지했죠.
명중했어?
누나 했죠. 클락. 먼지 했어요. <laughs>
사랑은 뭔지. 오케이, 내가 졌어.
무죄. 오, 무죄.
제발 짠. 오, 오, 이제 봤네.
뮤지? 뮤지? 뮤즈.
이응기 살까?
디귿 이응.
아, 디귿
디귿 이응. 자, 디귿 이응. 저 먼저 할게.
응.
동요.
두유.
어, 왜 생각이 안 나지? 다음.
도우.
네?
도우.
도우요? 어, 오케이. 대우.
도움.
도움. 동양.
더위.
댕이.
응?
댕이.
대인.
<laughs> 댕이 돼요?
어, 대인.
대이요?
대인.
아니, 저, 저 댕이.
댕이? 댕이 뭐야?
댕댕이. <laughs> 댕이 돼요?
뭔가 사전적 의미처럼 나온다 하면은 오케이.
댕이 단어 있으면, 오케이.
순댕이. 오!
오! 있어, 있어요. <laughs> 있어.
방언.
해요, 누나. 대인? 언니 이름만 한번 불러, 언니 이름 한 번만 불러달래. 누나, 누나 이름 부르래요.
김혜진.
<laughs> 오케이.
<laughs> 김혜진. 더, 더위.
더위요?
어.
누나 했지 않았어요?
했, 했어?
네. 누나 요즘 치매병에 걸리셨나?
어, 누나 요즘 잘 까먹어.
<laughs>
더움. 더움 안 되나?
도움 됐어요?
더움.
<laughs> 더움!
응.
어, 오케이. 더움. 도인.
오케이, 핫, 어?
도인, 도인, 도인.
올.
단양이 뭐야?
단양.
단양이 뭐야?
지역.
도약.
여보세요? 아니, 내가, 내가 꺼내놨어. 여기 갖고 왔어. 어, 어잉.
네. 지금의 너를 꺼내놔.
도약.
제가 했어요.
어, 씨.
방금 했어요, 제가. <laughs>
디오. 디오.
단, 아니야.
대, 대위.
덕양이라는 말 있나?
덕양? 쳐보세요. 있을 것 같아, 근데. 뭔가 있을 것 같아. 들어본 것 같아.
그치, 나도.
덕양.
어, 여보세요? 어, 알겠어. 어, 덕양, 덕양도 나온다.
덕양, 아, 지역, 지역 있네요.
어, 있네. 어, 있네.
당, 담요.
유성이는 첸 파트, 난 시우민 파트, 태유 찬열 파트 위주로 보고 있어.
나, 나 누구 보라고요?
너 첸.
챔파트?
야, 야.
이거 지워 치우고. 러브샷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러브샷 공부. 대용이래.
태유?
<laughs> 대용이야. 챔파트. 멋있는 거 있나? 첸 어딨어? 첸, 첸 어딨어?
첸이 어딨어?
오, 오, 에. 오.
첸 머리 귀엽다.
도도도도도. 어, 들어가. 갈라진 숨이 막혀와. 갈증이 나.
빠잉, 빠잉. 어머.
It's the love shot. 비스야 마지막 밤비. 아름다웠던 기억들.
이거 끄고 우리 공부하자.
그래요?
다음에 봐요.
안녕.
용안.
네?
어, 안녕, 용안.
아, 안녕.
용안. 우리 공부하러 갈게요. 유성이 챔파트 봐야 돼요.
예, 봐야 돼요. 어, 봐야 돼요.
뭐야?
첸, 첸 봐야 돼요.
빠이빠이.